최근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단어가 있죠. 바로 빠요엔입니다. 빠요엔 게임, 빠요엔 당했다, 빠요엔 컨트롤 등의 드립으로 쓰이는 이 말의 뜻은 뭐고 유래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빠요엔이라는 단어는 양민학살 또는 고인물과 비슷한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 고수가 초보자를 가지고 놀거나 학살할 때 빠요엔이라고 합니다. 우선 빠요엔의 유래를 설명하려면 뿌요뿌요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컴파일사에서 마도무러라는 RPG 게임이 흥행하게 되자 퍼즐 요소를 가미하여 마도무러 캐릭터들을 등장시켜 만든 퍼즐 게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뿌요뿌요 이때부터 인기가 급상승했으며 노랑, 빨강, 초록 등의 색깔로 된 슬라임들을 4개 모아 터트리는 식으로 플레이하는 간단한 퍼즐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주인공은 아르르라는 이세계에서 날아온 소녀이며 이 아르르라는 캐릭터가 연쇄 콤보를 할 때 나오는 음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答えよ。
영상과 같이 9콤보 이상으로 가면 이라는 말이 무한정으로 나오며 이미 빠요엔이라는 말이 나오면 게임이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여기서 나오는 Fire, Ice Storm, 죽게임 등은 마도무러에서 나오는 스킬들의 이름이며 그중 빠요엔의 정식 명칭은 바요엔입니다. 원래 게임 내에서 바요엔 스킬은 꽃을 피워 상대방을 기분 좋게 하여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스킬이나 뿌요뿌요에서는 넌 이미 죽어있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라는 식의 즉사기 형식으로 변해버려 현재는 거의 최강 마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근데 온라인 플레이에서 3연속 빠요엔을 맞으면 멘탈이 나가버리니 상대방이 움직이지 못하게 되는 건 확실하네요. 뿌요뿌요는 1991년도부터 출시된 오래된 게임이고 예전 시리즈부터도 빠요엔은 있어왔습니다. 근데 왜 갑자기 유행하게 되었을까요? 컴파일이 도산하고 세가에서 판권을 사서 뿌요뿌요를 제작하게 되면서 심도 있는 스토리, 중후한 그림체를 아예 다 버리고 발랄한 스토리, 캐주얼한 그림체로 게임 스타일을 완전 바꿔버렸습니다. 그리고 플스4, PC, 근래는 닌텐도 스위치용으로 발매를 하면서 아재들에게는 갬성을 건드려 게임에 유입되게 만들고 뉴비들에게는 귀여운 그림체와 간편한 게임성으로 어필을 하여 신규 유저 유입을 대폭 늘리게 됩니다. 허나 게임의 연식이 오래되다 보면 고여있는 플레이어들도 존재하는 법, 뿌요뿌요의 고인물들은 연쇄 방법, 공략 방법, 콤보 잇는 방법 등을 연구하고 계산식까지 써가며 체계적으로 게임을 하게 됩니다. 거기다가 최신 버전인 뿌요뿌요 테트리스에서는 테트리스 고인물들까지 출격하여 석유급 유저들이 대량으로 유입되어 버렸습니다. 그 와중에 귀여운 그림체를 보고 즐겁게 싱글 게임을 하다가 설레는 마음으로 인터넷 대전을 한 꼬꼬마 뉴비들은 을 맞게 되고 바로 게임을 지워버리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현재는 다른 사람에게 뿌요뿌요를 추천해주면 헐, 그 빠요엔 게임? 이라는 말이 자동적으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 참고로 국내에 잘 알려진 빠요엔 게임은 모르면 맞아야지 세븐, 킹오브 다이몬고로, 공돌이 나이트 등등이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구독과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